삼성물산 사업구조는 상사, 건설, 패션, 급식, 리조트, 그리고 자회사 바이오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바이오는 세계 인구 급증과 전염병 창궐, 그리고 선진국과 중국, 한국, 유럽의 고령화와 그리고 씨엠오의 선제적 투자로 인한 어, 일, 이, 삼, 사 공장의 완공과 그 다음에 이제 내년부터 시작되는 의약품 특허 만료로 인하여 바이오시밀러의 큰 성과가 예상되기 때문에 내년에도 바이오 부분의 큰 성과가 예상되어 삼성물산에도 연결 기준으로 큰 성과가 예상됩니다. 삼성물산 실적 추이를 보면은 올해는 매출 사십사조에 영업이익이 이조 오천억 정도 예상하는데 내년에는 매출이 사십육조, 영업이익이 삼조 정도 예상합니다. 영업이익이 한 오조 정도 증가될 것 근거로 보면은 네옴시티와 그 다음에 소형원전, 대형원전의 수출, 그 다음에 이제 미국, 한국 반도체 공장 건설, 그리고 이 재건축, 그 금년에 재건축 규제 완화로 인해 가지고 안전진단이 대폭 완화됐습니다. 어, 구조 안전성 비율을 낮추고 주거 환경 비율을 높여가지고 가중치가 주거 환경이 높음으로써 안전진단 통과가 굉장히 쉽게 되어 어, 강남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 재건축이 굉장히 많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어, 리조트 의류 쪽의 실적 개선과 그 다음에 내년부터 시작되는 블록버스터 어, 의약품의 특허 만료로 인해 가지고 매출이 굉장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휴미라는 연매출이 이십팔조인데 내년부터 특허가 만료되기 때문에 이제 휴미라 쪽에서 매출이 만약에 이제 오 퍼센트 정도만 점유한다고 해도 매출이 일조 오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의 매출이 증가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실적 추이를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매출이 사조에서 오조 정도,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억에서 일조 오천억 정도 예상하고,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수주잔고가 십삼조 육조입니다. 어, 매년 전세계 인구가 팔천만 명씩 증가되고 고령화가 또 굉장히 또 빠른 폭으로 진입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이제 의약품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금년 코로나 같은 전염병 창궐로 인해 가지고 에프디에이에서는 신약이라든지 어떤 어, 의약품을 허가 내줄 때 반드시 이제 복수의, 어, 공급 사이드가 되어야지만 허가가 냅니다. 왜냐하면 한쪽이 이게 막 공급 라인이 막히면은 의약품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복수의, 어, 제조 시설을 원하기 때문에 씨엠오 시설을 갖춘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큰, 큰 폭의 어, 성장이었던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부터 이제 그 특허가 만료되는 휴미라, 스텔라라, 아일리아, 특히 이제 휴미라 같은 이제 제품은 상당히 매출 증가가 예상됩니다. 삼성물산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사십삼 점 육 퍼센트를 가졌기 때문에 바이오 쪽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십이월 십사일 기준 주가 기준 보유가치가 이십오조입니다. 현재 삼성물산이 시가총액이 이십조 초반이기 때문에 상당히 삼성물산이 저평가됐다고 생각합니다.
삼성물산의 사업 부분 요약 그 재무 현황을 보면은 바이오 부분을 보면은 매년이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이 바이오로직스의 지분을 사십삼 점 육 퍼센트 가졌기 때문에, 어, 상당히 앞으로도 바이오 부분의, 어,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삼성물산의 이제 컨센서스를 보면은 올해 영업이익이 이조 오천억 정도 이상 하는데 내년에는 이제 건, 저기 증권사에서는 올해와 비슷하거나 약 한 천억 정도 증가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 바이오 부분의 성장과 기타 어떤 네옴시티라든지, 어, 기타 이제 한국의 재건축이라든지 아니면은 반도체 공장이 이제 미국이나 한국에 많이 건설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여러 가지 이제 실적 개선 같은 걸 반복했을 때 삼조 정도는 영업이익이 나올 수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성물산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실적이 이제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특히 이제 건설 부분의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유안타증권에서는 향후에 이제 삼성그룹의 이제 지배구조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변화하기에는 굉장히 큰 비용이 들고 또 시간이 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주 환원과 그 다음에 엠앤에이를 통해 가지고 기업가치 제고에 주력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썼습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배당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엠앤에이를 통해 가지고 삼성물산의 가치를 올릴 것으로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어, 삼성물산의 사업 부분의 실적 요약 및 전망을 보면은 이제 올해 특히 이제 건설 부분에 상당히 실적이 좋았죠. 그리고 바이오 부분도 상당히 좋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이제 건설 부분의 어떤 실적이 굉장히 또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또 패션이나 레저라든지 그 다음에 식음료 쪽의 어떤 코로나 이후에 그런 실적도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제 바이오 부분도 큰 폭의 어떤 성장이 예상되는데 이미 이제 공장을 건설했기 때문에 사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한다고 그러면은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이제 실적이 좋아질 걸로 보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어, 디비금융투자에서는 이제 매출액이 삼조 육천억, 영업이익이 한 일조 정도 예상했는데, 이제 그 휴미라라든지 어떤 블록버스터 이제 그 의약품이 특허가 만료되기 때문에, 어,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도 굉장히 큰 폭의 어떤, 어, 매출 성장과 영업이익이 예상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이제 그 충격적인 얘기는 이제 매출액이 이제 일조 원대였는데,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매출이 사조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결국은 이제 그 가장 큰 중, 중점이 뭐냐면은 어, 사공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휴미라 같은 이제 그 특허가 이제 만료되는 의약품에 대해서 바이오시밀러의 매출이 또 발생하고, 또 알츠하이머라든지 이런 쪽에도 이제 만약에 이제 그 본격적으로 성장이 된다고 그러면은 굉장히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의 또 성장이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향후 이제 바이오시밀러가 이제 왜냐면은 그 모든 그 정부에서, 세계 모든 정부에서 이제 인구는 고령화되고 또 인구 증가되고 또 의약품이 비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가격이 싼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굉장히 또 관심을 갖고 있고 또 많은 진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특허가 만료되는 휴미라라든지 스텔라라든지 아니면 아일리아 같은 경우에 이제 임상을 끝내고 이제 제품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이천삼십 년대 가면 칠백사십억 달러 예상을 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특허가 만료되는 주요 이제 블록버스터 의약품을 보면은 휴미라, 스텔라라, 아일리아가 있습니다. 휴미라는 궤양성 대장염 치료제이고, 스텔라라는 자가면역 치료제이고, 아일리아는 황반변성 치료제입니다. 근데 이제 휴미라 같은 경우는 매출이 이십칠 조입니다. 그리고 스텔라라가 십일 조, 그 다음에 아일리아가 십일 조입니다. 그러면은 모두 합치면은 거의 이제 오십 조 가까이 되는데, 만약에 한 십 퍼센트만 차지한다고 해도, 마켓 쉐어를 차지한다고 해도 매출이 이제 오 조, 일 년에 오 조 정도 다 나오는 거죠. 어, 네, 특허 만료 요거는 굉장히 이제 크게 봐야 될 게 이제 왜냐면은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런 이제 특허 만료된 글로벌 블록버스터 의약품에 대해서 바이오시밀러를 출시한다고 그러면은 이제 삼성의 어떤 전 세계의 어떤, 어, 어떤 협력사라든지 아니면은 관-, 관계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어, 또 이렇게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어, 어떤 큰 폭의 어떤 성장을 가지, 가능할 수 있는 여건이 됐다고 생각하고, 공장도 갖췄고 그 다음에 특허도 만료되고 이러기 때문에, 어, 판매가 잘 된다고 그러면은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아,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아까 그 봤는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매출이 삼조 육천억 정도, 하지만은 거의 사조가 넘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거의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되기 때문에 이제 어떤 공장 건설했다는 감가상각이라는 이런 걸 다 제외했을 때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 넘어가기 때문에 영업이익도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향후 이제 이천 년도 이천삼십 년 정도 가면은 매출이 이제 거의 이제 십 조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공장 건설이 계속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특허 만료되는 의약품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출이 또 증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규모 경제라든지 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어떤 탁월한 어떤 생산 능력에 맞춰 가지고 그 굉장히 이제 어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삼성물산도 실적이 굉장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삼성물산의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과거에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을 기록한 후 주가가 이제 계속 빠졌다가 이제 최근에 십만 원대, 십일만 원, 십이만 원대 이렇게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그 과거 사 년 동안 작년, 재작년, 그 다음에 뭐, 어, 사 년 동안 이제 영업이익이 일조 언저리였는데, 현재 그 올해 영업이익이 이조 오천억, 내년에 만약에 삼조가 된다고 그러면은 영업이 이렇게 지속되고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이게 주가가 이렇게 가지 못한다는 거는 상당히 이제 어떤 회사의 지배구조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배구조가 개선이 된다고 그러면 주가는 재평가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합니다. 아, 지금까지 그 삼성물산의 실적과 그 다음에 삼성 연결 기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실적을, 실적 추정을 봤습니다. 예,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어떤 어, 공장, 어, 시설 투자와 맞물려 또 특허가 만료되는 제품이 굉장히 많기, 내년부터 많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실적이 굉장히 개선된다고 그러면은 그 가치, 모회사인 삼성물산의 가치도 계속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물산은 중장기로 보면은 이제 저평가됐다고 생각하고 현재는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를 하신다고 그러면은 이제 그 어떤 배당과 아울러 큰 폭의 어떤 주가 상승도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수 매도 추천 아니면 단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